네, 배우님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왼쪽. 네. 중앙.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정면 보고 화이팅 한 번만 할까요? 여섯 시간 후 너는 죽는다. 화이팅! 네, 그대로 손하트만 한번 부탁드릴게요. 볼하트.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배우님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센터 부탁드릴게요. 네. 배우님 손하트 한번 가실까요? 네. 시선 오른쪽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센터 보고 화이팅 한번 할게요. 여섯 시간 후 너는 죽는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배우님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오른쪽 가실게요. 네. 저희 정면 시선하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여섯 시간 후 너는 죽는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어서 배우 여섯 시간 동안의 여정을 잘 표현해 주셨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왼쪽, 네. <laughs> 네. 손하트 한번 갈까요? 네. 네, 시선은 정면으로 하고 손하트. 그다음에 바로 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다음에 저희 손 내리고 한번 멋있게 한번 촬영할까요? 네. 네. 그리고 저희 시선 마지막으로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보고 화이팅 한번 가실게요. 여섯 시간 화이팅! 네. 저희 배우님들 계시고 저희 배우 단체 것 준비하도록 할게요. 곽시양 배우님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선은 마찬가지로 왼쪽부터 가실게요. 네. 손인사 한번 가실까요? 왼쪽 보시면서 네. 네. 정면 보시고 네, 저희 손하트 한번 가실게요. 네, 하트. 네. 다음에 네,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여섯 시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단체컷 남았는데요. 감독님까지 입장하시면 네. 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왼쪽 시선하고 화이팅 한번 가실게요. 여섯 시간 화이팅. 네. 정면 가실게요. 네. 제 손하트 하실까요? 한번 단체로? 네. 네. 네, 손하트입니다. 네, 네. 그리고 화이팅 갈게요. 여섯 시간 화이팅. 네. 그대로 저희 시선 오른쪽 한 번만 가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 단체 컷으로 잠시만 한 번만 다시 정면 보고 네, 그렇게 멋있게 한번 부탁드리고 제가 감독님 단, 단독샷을 잊었는데요. 저희 단, 단체샷 찍은 다음에 감독님 단독샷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여섯 시간 화이팅! 네, 저희 단체컷 너무 감사합니다. 배우님들은 왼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저희 감독님 기-, 단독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시선은 정면으로 부탁드릴게요. 저희 국내 첫 연출작이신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한 번만 화이팅 갈까요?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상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상으로 저희 <laughs> 네.